엔터 방송 장필구 기자 승인 2019.0 2.2 38시 38분 댓글 장필구 기자. 선을 넘는 녀석들 한반도 편에서 지붕 없는 박물관 강화도의 교동도에 이어 제주도를 찾았다. 23일 MBC 선을 넘는 녀석들 한반도 편에서는 강화도와 제주도를 무대로 한 두 번째 편이 방송됐다. MBC 선을 넘는 녀석들 한반도 편 방송 캡처 이날 방송에는 시작부터 문근영과 유병재의 강화도 보충 수업이 진행됐다. 첫 방송부터 한 살 차 이 누나 남동생의 심상치 않는 호흡을 보였던 남매 케미를 보여 눈길을 끌었다. 이동 중에 운전면허가 없는 유병재를 대신 해 운전대를 잡은 문근영은 그에게 28살 나이의 여동생이 병재씨 엄청 좋아한다. 우리가 생일이 같다는 걸 동생이 말해줬다. 고 밝혔다. 이에 유병재는 28세면 한창 유병재가 좋을 나이 라고 받아 쳐 웃음을 자아냈다. 한편 문근영은 1987년생으로 현재 33세다. 유병재는 그보다 한 살 어린 1988년생 32세다. MBC 예능 프로그램 선을 넘는 녀석들 한반도 편은 매주 토요일 저녁
6C25 Bun Bang Songda.
석들 문근영 역사 지식 대방출 지식 인 연예인 등극 선을 넘는 녀석들 문근영 유병재보다 누나 그의 나이는 선을 넘는 녀석들 문근영 나이는 과거 도발적인 화보 화제 여배우 포스 선을 넘는 녀석들 문근영 유병재 닮은 꼴 사진 찍기 어플로 얼굴 바꾸기 도전 선을 넘는 녀석들 설민석 최연소 연기대상 문근영의 명성황후와 역 신윤복 연기 인상 감동적 선을 넘는 녀석들 유병재 놀랍겠지만 문근영이 누나 그녀의 나이는 수목드라마 왜그래 풍상시 이시영 선을 넘는 녀석들 김구라 설민석 그리고 솔비와 함께한 신년회 선을 넘는 녀석들 김구 나 설민석 유병재 걸스데이 걸 SD AY 유라 6개월 대장정의 마지막 본 방사수 선을 넘는 녀석들 이시영 아기 엄마 몸매 맞아 한강 나돌 나왔어 가고 싶당 선을 넘는 녀석들 설민석 제자였던 아내와 결혼 호텔급.